자, 첫 단계로, 부화 첫 단계로 계란 선별부터 하겠습니다. 미지근한 물에요. 한 25도 정도 돼요. 여기다 소금을 넣었어요. 소금을 푸는 것은 이제 불량 계란이 더 잘 뜬대요. 계란을 집어넣어 가지고 완전 가라앉는 것은 좋은 계란이고요. 뜨는 것은 불량 계란이에요. 아무리 유정란이라 하더라도 일단 넣었을 때 가라앉는 것만 쓰고 가라앉지 않는 것은 버리기로 폐기 처분하는 걸로 할게요. 이건 다 100% 유정란이기 때문에 완벽한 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래도 혹시 수정이 되지 않은 것이 있을 수 있어요. 계란이 현재 야들은 100% 다 가라앉았네요. 아무 이상 없어요. 얘네들은 합격이고요. 모두 써도 돼요. 충격을 주면 안 되니까. 계란이 보면 동그랗지 않고 약간 한쪽이 뾰족하지요. 이쪽이 공기, 숨구멍이에요. 이쪽이 공기가 들어있어요. 깨트려 보면은 뾰족한 곳은 알이 꽉 차 있고 이쪽이 기포가 들어있어요. 나중에 얘들이 부화할 때 숨 쉬는가 봐요. 이게 공기구멍을 이 안에 공기가 있어서 참 자연이 오묘해요. 보면은. 이건 청계알, 이것은 이제 한엽 3호라고 개량된 토종닭이에요. 알이 기존 토종닭보다 덩치가 조금 더 커요. 알도 약간 굵고요. 근데 하여튼 부화가 잘 될지 안 될지는 이제 봐야 알아요. 아이고, 100%네요. 이제 난지 일주일 미만짜리라 불량 계란이 하나도 없네요. 100% 다 아주 싱싱한 계란이네요. 전혀 움직이지 않고 다 가라앉아 있는 거 보니까 상태가 매우 좋아요. 이제 소금물이었기 때문에 부화기에 집어넣기 전에 혹시나 몰라서 맑은 물로 한번 슬쩍 헹궈내고 집어넣도록 할 거예요. 혹시 또 염도 때문에 문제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은 저는 일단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요것은 칠면조 알이에요. 정말 어렵게 구해온 건데 달랑 6개인데 이것도 100%예요. 전혀 문제가 없어요. 그 중에 두 개가 약간 혼연색인가? 이게 맞는 건데, 이렇게 32개, 지금 1000개가 18개, 딱 50개네 개수는. 근데 부화기 개수가 용량이 될까 모르겠네요. 안 들어가면 빼야지 뭐.